오케이, 트롤로 가야. 오!
죽고 싶을 만큼 해주겠어.
잠깐만,
홈팀이 새 멤버를 영입합니다.
이거 맞나? 난동꾼 덱으로 가야 된대 이러면. 나 사기침. 난동꾼으로 가보자. 어? 반군? 아니다. 얘 넣지 말고 일단은 이자 보자. 고물상을 못 받았다. 아, 까비 까비.
내가 냉혹하다고들
어?
이 특성이 변수가 되겠군요.
바로 떴다. 나이스. 이렇게 떴고, 그러면 제발 제발 검 들고 있는, 아, 떴다. 검 들고 있는데 이거 될라나? 아이, 검 뺏겼고 거결하려면 갑바를 먹던가. 어? 매복자 먹을 거면 쟤 먹어야 되는데. 아! 아! 나 집행자도 안, 집행자? 집행자 써야 되나? 집행자? 집행자를 쓸까? 지금 선도자가 더 나을 것 같은데?
인생은 고통이야.
그리고 잘못한 건가? 일단 이렇게 가. 일단 이자를 받고. 아니, 니마 왜 그럼? 아니, 왜 그러는 건데? 아니, 이 사람 왜 이럼 대체? 아니, 내 덱을 나한테 왜 그러는 거지? 헐, 이런. 하. 아, 졌어, <laughs> 씨. 이 사람 뭐 하는 건데? 아, 미치겠다. 어, 잘 떴다. 선도자 이걸로 먹고 감시 하나 이렇게 먹으면서 가야겠다.
제발 좋은 거. 제발 검. 제발 검. 검. 아. 오케이, 떴다. 어떻게든 검은 얻어냈다. 일단 이걸로 먹어놔. 아, 제발. 아니, 괜찮아. 공주 어차피 막혀있어. 공주는 놔둬. 내가 먹을 건, 아, 설마 재미없게 막 핑 찍고 그러는 건 아니겠지? 어?
계속된다.
좋아. 악질 계속 주고 있어. 악질 7레벨인데 갈리고 있어. 어? 걸작도 좋은데. 걸작 좋고 최대 레벨 7이 됩니다. 팀 규모 플러스 1 정화와 방패와 60골드. 걸작이 낫겠다. 걸작 먹고 검 업그레이드해주고. 아, 젠장 세트 버려. 아, 이거 어떻게 되냐 이거 이러? 4, 5 다시 가면 6 나와서 이제 못하잖아. 역시 롤토체스는 재미가 없나 봐. 시청자가 싹 사라졌어. 어쩔 수 없지. 편집하는데 제일 쉬운 건 롤체밖에 없지. 다른 거 더럽게 빡센데 롤체. 검은 장미단? 검은 장미단 하나 정도는 넣어줄 수 있지 않을까? 뭐 안 되려나? 이제 레벨업 치고 이거 넣어주고. 아, 어려웠다. 찜솥. 아, 찜솥 이것도 좋은데. 어? 이거 좋다. 슈리마의 유산 한번 해봐야겠다. 슈리마.
뭉개주지.
레벨업 치고 레벨 한번 더 쳤네. 팔아.
좋아. 천천히 가보자. 쓱싹. 어, 진짜 잘 뽑혔다. 아, 소리가 묻혔어. 슈리마 깰 수 있나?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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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 됐다. 아, 된 거네? 슈리마가? 오.
결투장에 변화의 바람이 부네요.
보물상 넣어주고, 이렇게 해주면, 아, 어? 아, 레니가 있구나. 오케이. 6 난동꾼. 최대 체력 80% 더 얻었고, 제리도 얻었고,
내가
홈팀이 또다시 이겼습니다.
블라디미르, 저 어딨지? 공주. 어? 근데 이거 생명체 발판 생명체밖에 안 될 텐데? 아니네? 아, 실험체면 모든 체포 다 되는구나. 오, 집행자 안 되고, 반군 안 써, 검은장미 안 써, 정복자도 안 써, 망토맨 기계상궁도 안 써. 그러면 뭘 해줘야 되지? 아, 이거 해줘야 돼.
연승 행진을 이어갑니다.
악질 시청자 컷?
<clears throat> 악질컷?
난 내 증오를 보았지.
무대 위로 화려하게 등장합니다.
내 이름을 새겨주마.
홈팀이 유닛을 업그레이드합니다.
그러고 얘한테 이거 주고 이거를 실험체 상징. 실험체 상징 아니. 어? 실험체가 하나 있네? 오. 그럼 이거 하나 만들어서 이걸 레니한테 준 다음에 마지막 실험체로 워익이나 트위치 하나 뽑아가면 되겠다. 그럼 딱 됐다. 그럼 이길 수 있... 있나. 블라디 이 정도는 이기겠지? 야, 피 차는 거 봐. 개쩐다.
내가 냉혹하다고들 하는데 몽둥이로 뜨겁게 패줄 수 있어.
오, 공주, 공주. 그니까 매복자 가지. 매복자 갔어야지. 공주 왜 이상한 거 해가지고. 덜덜덜덜. This game. 아, 내 손으로 보내주고 싶었는데 공주. 잠깐만, 안돼, 안돼, 안돼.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이기지, 이기지. 아이고, 큰일 났네. 어? 공주 잘 가. 공주 졌어. 지금 필요한 건 실코. 제발 실코만 먹게 해주세요. <laughs> 실코만 아이. 그러면 이 파세지. 아, 파열이구나. 반각도 하나 넣어줘. 얘 체력 별로 안 주니까 실코 먹고 이렇게 놔두고. 총검. 남이 파를, 아, 남이 나, 일단 이거 주고. 눈 삼성?
새로운 유닛이 대기석에 등장합니다.
제발 하나만. 워익 떴다. 오케이, 떴다, 떴다, 떴다. 정손 늦었어요. 아, 워익이 안 뜰 줄 알고 이거 적용투 올라가지고. 제발, 제발, 제발. 워익 뜰 줄 알았으면 템 좀 곱게 해놓을걸. 아, 진짜. 아, 아깝네. 세비카를 팔고 일단 여기서 최대한 재료를 친 다음에 그럼 바로 레벨업 치고 실험체까지 받으면,
홈팀이 대담한 강수를 뒀습니다.
그러면 네가 얘를 이겨야 돼. 내가 너를 이길 테니까. 그럼 1등 할 수 있어 내가. 비싼 거 다 사놔.
내가 와서 몰랐나요?
아이고. 제발 유코 이성 0.54%의 힘을 보여줘요. 네, 보여줬습니다. 안 뜨네요. 얘를 찍고 그 다음에 체력 회복. 제발. <clears throat> 오케이. 제발, 제발, 저 체력 회복 빨리 녹여.
덜컹거리겠는걸.
저거 마지막. 아, 죽었다. 큰일 났다. 이러면 졌다.
걱정있잖아.
아, 갱플 1을.
이거 꽤 덜컹거리겠는걸.
아, 뭐지? 적폐 아까 내가 어떻게 이긴 거야? 너 어떻게 이겼어?
커다란 녀석이 나타났네요.
그래도 2등은 했네. 2등 나쁘지 않다. 지금 초월을 했었으면 안 됐나? 초월의 문제인가? 초월 말고 차라리 처형을 했었으면.
내가 냉혹하다고들 하는데 몽둥이로 뜨겁게 패줄 수 있어.
구인수 떴다. 구인수 뜨고 얘한테 라위 주고, 그다음에 이게 21% 흡혈. 흡혈도 대천사로 해. 너 검 들고 있어 그냥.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하면 딱 완성인 듯?
아, 제발 이기해주세요. 어잉님, 어잉님? 어잉님? 나 왜 그러죠? 아. 쾅 내려 찍고, 그래서 레를 못 잡아? 레 못 잡아? 못 잡아? 어, 잡았다. 빨리 잡아야 되는데. 아, 얘가 안 맞았다. 이거 맞았으면 이겼는데, 이거. 어? 잠깐만, 잘 들어갔다. 트런들.
열장전으로 열기가
오케이, 이겼다.
이야, 제대로 한 방 먹였네요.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